1592년 임진왜란의 여파로 조선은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선조의 갑작스러운 승하 후 광해군은 대북 세력의 지원을 받아 즉위했지만 그의 즉위 과정은 피비린내 나는 정적 숙청으로 점철되었습니다. 계축옥사 등을 통해 정적을 제거한 광해군은 폭군이라는 오명을 쓰기 시작했지만 당시 조선은 명과 후금 사이에서의 외교적 위기와 당파 갈등으로 극도의 불안정 상태였습니다. 광해군은 명과 후금 사이에서 중립 외교를 펼치며 조선의 안전을 도모했습니다. 또한 혈연보다 능력을 중시한 인재 등용으로 소북 세력을 등용하고 환곡제도 정비 및 토지 개간을 장려하는 등 민생개혁을 추진했습니다. 그의 정책은 현실적 필요에 기반했지만 보수 세력인 서인과의 갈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개혁은 그를 폭군이 아닌 실용적 리더로 재평가하는 중요한 근거가 됩니다. 인조 반정 후 광해군은 폭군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인조실록에는 그의 형제 살해 등 극단적 행적이 강조되지만 이는 반정 세력의 정치적 목적이 담긴 왜곡일 가능성이 큽니다. 광해군 측의 기록은 대부분 소실되었고 승자인 서인 세력의 관점에서 역사가 재단되었습니다. 실제로 그의 정책 의도는 의도적으로 생략되거나 축소되어 기록되었습니다. 조선 후기 실학자들은 광해군의 중립 외교를 현실적 선택으로 재평가했습니다. 현대 사학계에서도 그의 개혁 의지와 권력 투쟁 사이에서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그의 정책은 당시 조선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합리적 접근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는 승자의 기록이 아닌 객관적 사실을 추구하는 역사 연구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광해군은 폭군이 아니라 혼란스러운 시대를 이끈 실용적 개혁자였습니다. 그의 평가는 권력 다툼의 희생양이었으며 역사 기록의 주관성을 경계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현대 사학계는 그의 외교와 경제 정책에서 선진성을 인정하며 개혁군주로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광해군의 이야기는 역사가 승자에 의해 쓰여질 수 있지만 진실은 결국 시간을 견딘다는 교훈을 전합니다.